1년 전쯤에 응애가 붙어서 응애 퇴치 작전을 진행했고 지금은 말끔히 건강해진 드라세나 드라코입니다. 그런데 아주 밝은 남향의 통창 앞에 있는데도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자란 모습입니다. 수형을 잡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가지치기를 통해 균형을 잡아보겠습니다. 드라코는 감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특히 소독에 신경 써주세요. 외목대 중간에 올라온 두 개의 새순을 그대로 두면 새순이 올라온 방향으로 성장하면서 차후에 전체적인 수형이 더 오른쪽으로 쏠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새순을 가지치기 하여 왼쪽 새순에 영향을 몰아줘서 성장을 도와주어 전체적인 수형이 Y자형으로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힐 겁니다. 이렇게 자른 드라코 새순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울 정도로 예쁘기 때문에 번식 및 삽목 성공 확률이 다소 낮지만 도전해 보겠습니다. 밑둥의 잎들을 어느 정도 뜯어주고 이틀 정도 말린 새순을 원통형 유리화병에 넣어준 다음 딱 밑둥만 잠기게 물을 넣어줍니다. 원통 화병을 쓰면 수분 증발을 막아줘 확률을 조금은 높일 수 있습니다. 성공하길 바라봅니다.